동전 지폐, 외화 달러.
현금,
자기압수표.
현금,
당좌수표를 발행하기 위해 예치한 금액.
당좌예금,
동전 발행수표, 타인 발행수표.
현금,
당좌수표를 발행하다 내가 발행하면.
당좌예금,
수시 입출금할 수 있는 예금, 요구불예금.
보통예금,
재고 자산 아닌 토지 등 외상 처분하고 받을 돈.
미수금,
토지나 건물 등을 처분 시 신용카드로 결제받은 돈.
미수금,
판매 목적으로 외부 구입한 물품.
상품,
상품 판매, 상품 인도하면.
상품 매출,
예금이자, 대여금 이자를 수령하면.
이자 수익,
상가 빌려주고 월세를 받으면.
임대료,
상가 빌려 쓰고 월세를 지급하면.
임차료,
임직원의 회식비, 선물비, 경조사비, 피복비.
복리후생비,
투기 목적의 땅, 비업무용 건물.
투자부동산,
업무의 사용 목적의 땅, 대지 임야, 전답.
토지,
업무용 차량, 승용차, 화물차, 트럭, 오토바이.
차량 운반구,
건물, 차량 등을 외상 구입, 카드 구입하고 갚을 돈.
미지급금,
비용을 신용카드로 결제하고 갚을 돈.
미지급금,
사장이 출자한 금액, 주주 출자금.
자본금.